구분해야 돼. 첫 번째, 구분해야 돼.
아,
두 번째, 구분해야 돼.
세 번째 목소리.
어? <laughs> 곡소리 리딩, 곡소리, 곡소리 리딩. 이건 할 줄 알지? 이 리듬에서 이 힘으로 그냥 가는, 그냥 상대는 이 힘으로 간다. 오게 된다면 여기서 싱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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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싱글 힘으로 여기에서 triple 가속으로 여기서 가는 턴 이 정도에서 가속이 되는 발이 가속이 됩니다. D, D, O. 되겠지? 될 거야. 생각보다 어렵진 않아. Triple leading이 들어갈 때는 leading이 중간에 leading point가 끊어지면은 멈추는 게 아니라 가속 붙는 거 그대로 살려줘야 돼. Leading 그대로 살려줘야 돼. 그래야지 빨리 열려. 빨리 열리고 내는 먼저 도착해서 상대를 맞춰주고 하기 때문에 이 leading이 중간에 끊겼다가 가려고 하면 힘드니까 속도는 싱글 leading과 똑같은데 중간에 triple leading을 들어가지고 shuffle 리듬을 들어가지고 딱 땅으로 마무리 진다 생각해야 돼. 계속 가이드 해줘야 돼. 이거 그 뭐야 이거 이거 선은 똑같이 two leading 들어가든지 뭐 one leading 들어가든지 똑같이 똑같은 궤적으로 팔로우는 이 세 가지 다 구분해야 되기 때문에 긴장하고 있어요. 자, go.